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13장 11절로부터 우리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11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 우리 오늘 서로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아직 여전히 온전한 예배 회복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더불어 함께 인사 좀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좌로 우로 돌아보시면서 반갑습니다 라고 우리 한번 눈으로만 인사 좀 나누시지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로 말씀을 좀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굿바이 라는 단어 잘 아실 것입니다. 굿바이는 작별 인사를 할 때에 우리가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라는 의미죠. 그러나 이 굿바이라는 단어의 유래를 살펴보면 단순히 안녕, 안녕히 가세요라는 이런 작별의 의미만이 아니라 훨씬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그 이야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굿바이에서 이 good이라는 말이 원래는 하나님을 뜻하는 갓이라는 단어 아시지요? 오라는 중간에 단 하나만 빠져있는, 그래서 good이라는 단어가 원래는 하나님을 뜻하는 갓이라는 그 말에서 변했던 말이고, 굿바이라는 단어 역시 God be with you라는 말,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의미가 처음에는 그 의미가 담겨 있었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오랜 동안 몇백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굿바이의 의미가 단순히 작별 인사의 안녕이라는 말이 되었지만, 지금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말이 오늘의 이 굿바이라는 의미로 될 때까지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라는 이런 참으로 귀한, 참 놀라운 God be with you라는 그 의미가 담겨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인사를 드릴 때마다 늘 이렇게 그 의미를 되새길 수 있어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샬롬 하면서 하나님의 평화를 구하는 것처럼 우리 굿바이라는 이 말씀을 나누고 인사할 때마다 언제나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의미, 이 놀라운 의미를 늘 가슴에 새기는 그런 모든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굿바이라는 이 인사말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복이 녹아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지 못했지만 그러나 이 말씀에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복이 녹아있다는 사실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1월달부터 시작하면 9개월이나 되네요. 원하지 않았던 이유로 말미암아 한동안 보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되었어요. 누구 하나 원했던 일이 아니잖아요. 언제 우리가 다시 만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마음 졸이고 안타까워하며 이제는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 저제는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내온 시간들이 바로 지난 약 7개월의 시간이지요. 그 마음 끄는 시간을 돌이켜보자면 이 한마디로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원한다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인사를 나눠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가지 더 한번 깊게 한번 들어볼까요? 성경에도 보면 작별 인사를 나누는 본문을 우리는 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예를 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본문은 사무엘상 20장 42절을 본문하는 내용인데 다윗과 요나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평생의 친구로 묘사가 됩니다. 사실 이 둘은 친구가 될 수 없는 사이였지요. 왜냐하면 요나단의 아버지는 사울왕이었어요. 근데 그 사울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인간의 모양으로 볼 때는 이 다윗과 요나단이 평생의 친구로 아름다운 그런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과 같이 사랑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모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요나단은 다윗과 헤어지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다윗과 헤어질 때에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 사이에 계시기를 내가 원한다. 비록 우리는 헤어지지만 영원토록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사이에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귀한 인사로 다윗을 보내게 되지요. 우리 한번 사무엘상 20장 42절 말씀을 함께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다윗과 요나단, 특별히 요나단의 이 마지막 인사에는 헤어짐의 의미가 전혀 없지요. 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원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그 마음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우리 한 구절만 더 볼까요? 신약성경으로 넘어가 보면 마태복음의 맨 마지막 28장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이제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그들을 향하여 장차 어떤 일을 행해야 될지 귀한 명령을 분부하지요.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그 마지막 작별 인사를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동일한 의미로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오늘 함께 보았던 요나단의 고백이나 오늘 주님의 말씀이나 또 굿바이라는 그 말의 의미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따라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몸이 떨어져 있어서 7개월 동안 함께하지 못했고 또 여전히 오늘도 한동안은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이러한 기도와 이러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늘 예배하기를 힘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원치 않던 헤어짐을 뒤로하고 참으로 감사한 것은 오늘 우리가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갑작스럽게 18일 날 저녁 때에 정부에서 발표가 있었지요. 인원을 20명 제한 인원에서 50명까지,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총 3층 본당과 지하 예배당 또 2층까지 합하게 되면 89명까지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만은, 그러나 아직은 온전하게 이 코로나19 사태가 극복된 것은 아니지요. 그래서 여전히 많은 분들이 아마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든 우리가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모든 코로나 관련된 일들이 다 극복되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예배할 날을 기다리면서 늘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이제 돌아보시죠. 어떻게 오늘 우리가 보내야 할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하루하루를 하나님이 함께할 날을 기대하면서 보내야 된다고 그랬는데, 구체적인 그 삶의 어떤 계획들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하루하루를 보내야 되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늘 13장 11절 이하 13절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나누었습니다마는 오늘은 말씀을 좀 더 넓게 하여 13장 말씀 전체를 통하여 여러분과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를 방문하여 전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는 18개월 동안이나 그곳 고린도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 후에 2차 전도 여행과 3차 전도 여행을 다 끝낸 다음에 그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를 마음속으로 늘 꿈꾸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여러 가지 그 마음은 다양한 그들을 방문하여 함께하기를 원하였지만 그러나 현실이 여건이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보내게 되지요. 그 편지가 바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이 말씀이 편지입니다. 특별히 13장 말씀에는 이제 그들을 다시 만나게 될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을 이렇게 보냅시다. 우리 다시 만날 그때를 기대하면서 우리 이렇게 이렇게 살아갑시다 라고 권면하고 인사하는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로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했던 첫 번째, 믿음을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5절과 10절 말씀을 통하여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 안에 있는지 자신을 시험하고 자신을 확증하라 라고 강조하지요. 여러분 5절 말씀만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시험하고 확증하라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오늘 내가 믿음 안에 있는지 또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스스로 질문하라는 거예요. 스스로 점검하라는 거예요. 지난 7개월 동안 우리는 여러 가지 겪어보지 않았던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왔어요. 이러한 시간 동안 어떤 분들은 변함없이 믿음을 지키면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 생활과 또 신앙생활을 감당한 분도 계실 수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쩔 바를 몰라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믿음은 내가 제일 잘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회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오늘 내가 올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늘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음 앞에 우리가 내가 만족스럽지 않은 그러한 답을 얻었다면 그 순간 그 자리에 멈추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토록 담대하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의 믿음을 테스트하라고, 확인해보라고, 점검하라고 할 수 있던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울의 믿음이 탁월하기 때문이 아니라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토록 믿음 안에서 자신 있게 확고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오늘 4절 말씀에 의하면 그 부활하신 주님은 약하디 약한 우리들에게까지도 능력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분, 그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시기에 오늘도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나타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 약하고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향하여 그들의 믿음을 돌아보라고, 그들의 믿음을 점검하며 굳건히 세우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 우리의 믿음이 과연 올바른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믿음이 단순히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그러한 생각이나 혹은 주장이나 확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믿음은 철저하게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지, 또 삶의 모든 부분이 이 믿음을 따라 이끌림을 받고 있는지, 이것을 확인하는 것, 이것을 돌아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의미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세우는 기초요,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 원동력이기 때문이지요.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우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바울은 참으로 우리가 존경에 마지 않는 그러한 사도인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어느 한 적당한 수준에서 타협하지 않아요. 만족하지 않아요. 근데 끝까지 싸워요. 사단과 싸우고 스스로 자신과 싸우고 환경과 싸워요. 그 싸움 속에서 기도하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자신이 또 모든 성도들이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 보시기에 온전하게 되는 그날까지 바울은 멈출 생각이 없어요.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출 생각이 없고 성도들의 믿음을 튼튼히 세우는 일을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오늘도 변함없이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열심을 다하여 성도들에게 그들의 믿음을 확인하라고, 그들도 다시 한번 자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검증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베드로후서 1장 10절과 11절에도 잘 드러납니다. 우리 한번 이 말씀을 대표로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참으로 힘이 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나의 믿음을 붙잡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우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허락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와 복을 모두 다 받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큰 두 번째입니다. 큰 두 번째, 오늘 11절과 12절 본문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기뻐하라, 평안하라, 문안하라. 기뻐하라, 평안하라, 서로 문안하라 라는 말씀이 오늘 11절과 12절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문 말씀도 11절과 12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제가 제목으로는 세 가지 기뻐하라, 평안하라, 문안하라 라는 세 가지만을 요약해서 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 한번 말씀을 잘 돌아보시지요. 11절부터 12절 말씀을 잘 묵상하다 보면 오늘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가 붙잡고 살아내야 될 명령들을, 더 많은 명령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한번 우리 한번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말씀하네요. 기뻐하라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라. 다른 얘기를 하면 온전하게 되기로 기도하라 라는 거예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격려하라. 같은 마음을 품어라. 화평하게 지내라. 또 맨 마지막 12절에 이렇게 말하죠. 서로 인사하라. 오늘 우리가 이 말씀만 붙잡고 돌아갈 수 있다면 어쩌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기뻐하시고 온전하게 되기를 위하여 늘 기도하시고 서로 격려하시고 같은 마음을 품고 화평하게 지내며 서로 인사하는 그러한 우리 교회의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떨어져 있었잖아요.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했잖아요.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함께 주일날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들의 삶에는 너무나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전화를 가지고 카톡을 통해서 또 다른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 직접 대면하지 못하더라도 여러 많은 방법으로 서로 기도하고 인사하고 교제할 수 있지요. 이러한 은혜가, 이러한 교제가, 이러한 풍성함이 우리 교회 가운데, 성도들 가운데 더욱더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을 꿈꾼 거예요. 비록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멀리 있었지만 그러나 그는 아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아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멀리서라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한다면, 그들을 위하여 간구한다면, 서로 인사하기를 힘쓴다면 주님 안에서 교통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음을 사도 바울은 알았기에 오늘도 이 고린도후서 13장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 그들을 향하여 기뻐하라고, 화평하게 지내라고, 서로 교제하라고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11절 말씀 후반절 보면 왜 우리가 이토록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왜 기뻐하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나의 건강이 병으로 인하여 또 다른 여러 가지 많은 이유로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왜 기뻐해야 하는지, 나의 직장과 사업체로 인하여 여러 가지 힘들어가는 이 상황 속에서도 그 모든 마음을 잠깐 뒤로 하고 화평을 구하며 서로 격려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그 이유를 오늘 11절 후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살 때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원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사도 바울 역시 하나님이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이 함께하기를 원하면서 오늘도 그 은혜를 힘입어 살기 위하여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늘 기뻐하고 온전하게 되도록 기도하고 격려하고 서로 문안하며 인사하며 살아갈 것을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을 통하여 권면하고 말씀을 증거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반복되는 말씀입니다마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지난 3월 이후로 사실 온전한 예배를 드려오지 못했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를 드렸지만 3부 예배를 드리지도 못했고, 또 어떤 때는 금요 기도회 또 새벽 기도회도 드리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지요.
만나지도 교제하지도 또 식사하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또 최근에는 비대면 온라인 예배라고 익숙지 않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려왔어요. 그 기간 동안을 잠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여나 우리는 때때로 이와 같은 상황을 불평하거나 다른 사람이 탓하거나 원망하지는 않았는지, 또 어느 순간 이와 같은 상황에 익숙해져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을 이전보다 소홀히 하지는 않았는지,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손꼽아 기다리며 예배할 그날을 오늘까지 기다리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도 모든 성도님들의 처지와 상황은 다르겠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진정한 성도라면, 성숙한 성도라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의 믿음을 돌아보고 나의 믿음을 굳건히 하는 일을 힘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믿음을 굳건히 하는 일을 위하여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그들로 하여금 기뻐하라고, 서로 격려하라고, 문안하라고, 평안을 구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했던 것이지요. 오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말씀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10장 23절 이하 25절 말씀을 통하여서도 동일하게 발견이 됩니다. 그러면 이 말씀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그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이 말씀 속에서도, 이 히브리서 기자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늘 모이기를 힘쓰며 서로 돌아보고 서로 굳건히 세우고 사랑과 선행으로 함께하기를 원하는 이러한 귀한 다짐과 격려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데, 오늘 사도 바울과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모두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서로 격려하며 서로 인사하며 서로를 세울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더욱더 풍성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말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확인하라, 기뻐하라, 평안하라, 문안하라 라는 말씀에 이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기대하라는 말씀이 마지막 세 번째의 주제입니다. 오늘 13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축도의 말씀으로 목사님들께서 모든 예배가 끝난 다음에 성도님을 향해서 축도하실 때에 사용하는 그 본문이 바로 이 13절 말씀이지요. 우리는 한번 이 말씀을 왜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말씀으로 끝을 맺는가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앞서서 다양한 모습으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교훈한 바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 모든 말씀을 뒤로 하고 이제 그들을 향하여 축도로 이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어요. 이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이 아니라면 우리의 구원은 물론이요, 우리의 믿음이 굳게 서는 일도 또 기뻐하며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하게 되는 것이 결코 온전히 이루어질 수 없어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 그 찬양 있잖아요. 은혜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바울은 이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삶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다양한 방법론적인 것으로 그들을 교훈하고 가르치고 명령하였지만 그 모든 것을 쌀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라는 사실을 그는 알았던 거죠. 마치 우리가 하나님 주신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 모든 성령을 얽어매는 가장 중요한 은사는 사랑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다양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위하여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의미를 따라서 오늘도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축복한 것입니다. 이제 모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굿바이라는 단어의 유래를 통하여 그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단순히 작별의 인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를 바란다. 하나님이 강하게 하신다. 기뻐하라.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란다. 와 같은 다양한 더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음을 알았지요. 또 우리가 고린도후서 14장 말씀을 통하여 온전한 성도가 되기를 원한다면 날마다 자신의 믿음을 확인하고 또 기뻐하고 서로 섬기며 교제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을 사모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모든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은 너무나도 분명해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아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어떤 성공에도 교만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며 겸손하게 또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이와 같은 삶을 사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